1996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fg와 이렇게 정의되어 있고, 자, 보기의 진위를 판정하고 이유를 설명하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보면 각각 이제 prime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죠. 자, f'0에 대해서 물어보려면 우선 f가 미분 가능한가, 즉 미분 계수가 존재하는가를 먼저 물어봐야겠죠. 자, 그래서 지금 0에서의 미분 계수가 존재하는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0분의 fx-0이죠. fx-f0 이 값이 존재하겠느냐 하면 지금 분모는 x가 될 것이고 분자는 f0 하면 0이죠. 그렇기 때문에 x분의 1하고 fx가 들어오는 것을 알 수 있고, 우리는 fx가 x는 0이 아닐 때 바로 x sin x분의 1이죠. 그렇기 때문에 x분의 1 fx 요거에 x sin x분의 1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 값은 sin x분의 1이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sin x분의 1은 x가 0을 넣었을 때 이 부분이 이제 무한대가 되면서 계속 이렇게 진동을 하는 그래프가 되니 바로 이 미분계수가 존재하지 않겠다. 즉 f'0 값을 우리가 계산해 줄 수 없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어요. 자, f'0, 아, g'이죠. 그럼 g'을 보도록 하는데 g'도 미분계수가 존재하는지 0에서 체크해 줘야겠죠. 다음 여기다 해줄게요. limit x가 0일 때 gx g0의 분자에 들어가고 분모는 x-0이 들어가겠죠. 근데 생략해 줄게요. 자, 그렇게 하면 이 g0의 값은 또 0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날라가고 바로 x분의 gx인데 이것은 x분의 x제곱 sin x분의 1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limit가 계속 붙어줘야겠다. 계산을 해주면 바로 limit x가 0으로 갈 때 x sin x분의 1이 되죠. 이 x는 하나씩 사라지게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x sin x분의 1은 바로 limit를 0으로 보내면 0이 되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거는 바로 이 참인 명제가 되겠다라고 우리가 풀이를 할 수 있겠죠. 자, 세 번째 거 보겠습니다. 디귿은 g'x가 x는 0에서 연속이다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g'x를 구해줘야겠죠. 자, 여기서 g'x를 그려주도록 합시다. 그러면 2x sin x분의 1 있고, 자, 이 부분도 지우도록 할게요. 바로 이 뒤에를 미분하면 X제곱 코사인 x분의 1이 되겠다. 근데 우리 x분의 1은 속미분 해줘야 되죠. X분의 1은 x의 마이너스니까 이거를 속미분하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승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여기는 0이겠죠. 이때 g'은 바로 x는 0 그리고 x는 0이 아닐 때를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물어보는 건 g'x가 x는 0에서 연속인 것을 물어보고 있으니까 limit x가 0으로 갈 때 gx가 바로 g0이 되면 좋겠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자, 근데 g0이 여기서 뭔가요? g0을 하면 여기가 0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 값은 일단 0이 나와야 됩니다. 지금 g'의 연속성이니까 이 limit g'x가 g'0과 같아야 되겠죠. 자, 이 부분은 아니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g'0의 값은 0. 자, 여기 0이고 이제 g'x 쪽으로 갈 때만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되겠다고 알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x가 있으니까 이 부분은 0으로 가겠다. X는 0으로 갈 때 이 부분은 0이 되겠죠. 자, 그리고 요거를 조금 깔끔하게 해주면 이 부분은 어떻게 되냐? 지금 이거는 마이너스 x제곱분의 1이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x제곱이 사라지겠죠. 마이너스 코사인 x분의 1만 남게 되겠죠. 자, 근데 x가 만약에 이때 0으로 가면 여기가 0으로 가고 그럼 코사인 무한대가 되죠. 자, 코사인 무한대는 이렇게 계속 이어지는 그래프가 돼서 발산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0이 나오지가 않고 이 부분이 발산하겠다. 그래서 이 발산은 하니까 g'은 x는 0에서 연속이지 않게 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